발전국제교류협회, 중화세기단 세계예술중심, 한국세계문화예술발전중심, 대한민국 국회의원 서도회, 대한민국 헌정회, 국회의원 김성남 의원실, 한중의원연맹이 공동 주최를 했습니다. 어, 대한민국 미술대전 심사위원장을 역임한 세계문화예술발전중심 회장이신 초당 이무호 선생은 태극서법의 창시자로 대한민국의 서도를 대표하는 분입니다. 지난 삼십 년 동안 세계 서법문화예술대전을 이끌어 오시면서 한중문화예술 우호 증진의 일익을 담당하고 계십니다. 그동안 코로나 십구로 몇 년간 행사가 열리지 못했습니다. 오늘 행사를 그 다시 열리게 되어서 행사가 열리게 되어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呃呃，历任大韩民国艺术审查委员会长、世界文化艺术发展中心会长。草堂李武浩先生是太极书法创始人，是代表大韩民国呃书道的人。三十年来引领世界文化艺术发展，增加中韩文化友谊，引呃引起了一定的作用。今天的活动很多来自中国的贵宾。在进行仪式前，我想介绍一下，嗯，
민병해요. 어, 아직 안 하는데?
韩国友好关系能够更好的长久、更加紧密的心意。
그러면 저 본 행사의 그 개회 선언을 초대 대한민국 방위사업청장을 역임하신 그 초당 그 우리 서법 문화의 김정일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好，下面有请郑建邦。
마이크, 여기 마이크가 있나요? 마이크 갖다 줘야지.
장걸 회장님, 김영철 장관님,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 제삼 회 한중 공무원, 의원 공무원 서업전의 자리를 빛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김정일입니다.
呃，呃，议员金正议员欢迎我们中国来自中国的贵宾参加此次的活动。
어, 이 한중 의원 공무원전이 어, 이천십오 년, 십육 년부터 익년제로 이렇게 개최를 해오면서 어, 한국과 중국의 정치, 문화 교류를 선도해왔다고 자부를 하고 있었습니다만은 코로나로 인해서 잠시 주춤했습니다.
呃，今这是第三次举行呃中韩呃中韩书法交流，呃，过去都是隔年隔一年来举行活动，然后因为中间会有疫情的原因，啊、呃，停隔了三年时间，然后此次欢迎我们贵宾一起协同参加韩国的这个呃书画展。
이제 정상적인 국제 교류가 시작되고 한중 그 정치, 문화 아, 교류가 활발히 진행될 것을 기대하면서 어, 여러분 가정에 행운이 충만하고 한중 어, 교류 문화 발전이 더욱 발전하길 기원하면서 제삼 회 한중 의원 공무원전 어, 서예전을 개최를 선언합니다.
希望韩国的国会议员、中国的公务员，呃，疫情结束之后全部恢复正常的交流。希望以后的交流会更加紧密，更加促进两国的更多方面的交流。啊、呃，感谢，这是欢迎参加。
국민의례는 저 시간 관계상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